오드리의 블링블링! 안녕하세요, 오드리입니다. 멋지고 잘생긴 내 남자 만들기 프로젝트 제이 탄 잘생겨지는 올인원 로션 만들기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음, 잘생겨지는 스킨 토너를 만들었는데 오늘은 두 번째 올인원 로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통 남자들은요, 어, 화장품 바르는 걸 좀 싫어라 해요. 왜냐면 여자하고 피부가 조금 다르기 때문이죠. 좀 두껍고 그래서 많이 당기지도 않고 건성 피부가 잘 없어요. 이렇게 끈적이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한 개, 뭐 나는 뭐 우루 무슨 브랜드 있잖아요. 나 한 개만 바르고 싶다 하시는데, 사실은 남자들도 예쁜 피부 가꾸려면은 어, 여자들처럼 화장품도 좀 어, 나이가 들었을 경우에, 이제 나이가 어릴 때는 상관없지만 그 경우에는 보습 관리도 좀 해줘야 되고 또 재생 관리도 좀 해줘야 되고 미백 관리도 해주면 사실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올인원 로션에 미백도 좀 들어가고 재생도 좀 들어가고 이 한 가지로 이렇게 뭔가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남자친구나 남편이 건성이라고 하면 크림도 하나 더 만들어서 주시는 건 좋긴 해요. 그분이 바를지 안 바를지는 모르겠지만 안 바른다고 하면 이 로션을 조금 더 여러 번 좀 바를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이 지도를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죠. 자, 그럼 어, 우리 빨리 만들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멋지고 잘생긴 내 남자 만들기 프로젝트 이 탄 잘생겨지는 올인원 로션입니다. 자, 레벨은 조금 하이 레벨이에요. 처음 만드시는 분들은 어, 좀 따라 만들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잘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구는 전자저울이 있어야 되고 스파츌라, 비커, 또 용기, 라벨, 믹서, 믹서, 그 핸드 블렌더 같은 거, 그 다음에 hot plate. Hand blender가 없어도 손으로 저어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점도가 약간 좀 묽거나 어, 제형이 잘 풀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혹시 화장품 만들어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핸드 블렌더 하나 구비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용기한은 삼 개월이에요. 자, 올인원 로션으로 사용을 했을 때는 뭐 삼 개월 훌쩍 갈 수 있겠죠. 오늘 우리가 백을 만든다고 하면. 근데 이것도 또한 스킨 토너처럼 조금 느리고 싶다. 그러면 헥산디올이라는 걸 넣으면 되는데, 사실 헥산디올을 넣으면은 제형이 조금 깨질 수 있어요. 그거는 제가 레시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장 피부는 모든 남성 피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어, 이 사실 여성이 쓰셔도 돼요. 이 정말 좋거든요. 근데 레시피 한번 보면서 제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로션은요, 물, 기름, 첨가물 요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만든 어, 잘생겨지는 스킨에서 어, 사용했던 원료들이 대거 들어가고요. 여기서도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거 아니면 갖는 거를 이렇게 선별해가지고 어, 가지고 있는 것만 넣어가지고 용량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백을 기준으로 해서 물을 보시면 비피다 발효 용해물이 이십칠 그램이 들어갔고요. Witch hazel water가 이십사 그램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뭐 한 가지로 해주셔도 되는데, 비피다 발효 용해물만 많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피부 자극이 될 수 있어요. 그 처음 쓰시는 분들한테는. 그래서 이 두 개를 나눠주시면 되고, 브로콜리 추출물 십 그램, 여기다가 나이아신아마이드 이 그램을 넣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상을 계량해서 나이아신아마이드 분말이거든요. 녹여주시면 되고요. 자, 유상에는 스쿠알란이라는 우리 피부의 피지 구조랑 거의 비슷한 스쿠알란을 사용을 했는데, 어, 이게 좀 부담스러우시면 뭐 그냥 천연 오일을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녹차씨, 호호바, 동백, sweet almond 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약간 가벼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어, 코코넛에서 어, 합성된 caprylic capric triglyceride를 삼 그램 정도를 넣을 거예요. 그리고 어, 이것은 어, 그냥 천연 오일만 사용을 했을 때는 그냥 우리 셀프 유화제라고 해서 뭐 이왁스라든지 올리브 유화왁스만 가지고도 어, 유화가 되는데, 이거는 어, 스쿠알란이랑 합성 오일이 들어갔기 때문에 glyceryl monostearate라는 유화제를 사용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더블유오 유화제거든요. 얘가 없으면 제형이 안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Glyceryl monostearate 또는 glyceryl stearate 똑같은 명칭이에요. 일 그램 넣어주시고, 어, 수상과 유상을 각각 계량을 해서 칠십 도 가열을 한 다음에 섞어서 교반기로 돌려줍니다. 그래서 식을 때까지 저은 다음에 첨가물을 넣어줍니다. 히아루론산 고분자, 우리 스킨 만들 때 들어갔던 거고, 쑥 추출물, 어, 그 다음에 뭐 어성초 추출물 이런 거, 어, 대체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쑥 추출물과, 어, 알로에 추출물, 뭐 세라마이드 이거는 뭐 한 가지로 통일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프리, 어, 방부제 역할, acetyl hexapeptide, 어, 이거는 펩타이드 계열로 바꿔주시면 되는데, 뭐 palmitoyl pentapeptide, 뭐 이지에프도 괜찮고요. 에프지에프, 아이지에프, copper peptide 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향기도 지난번 스킨 토너와 똑같은 걸로 사용을 했습니다. 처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빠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스킨 토너 영상을 먼저 보시고 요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로션이나 크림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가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 그 링크에 뭐 로션과 크림 기본적인 제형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요거를 따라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들어 볼까요? 레디 액션!
재료를 준비합니다.
비피다 발효 용해물, witch hazel water, 브로콜리 추출물, 나이아신아마이드, 스쿠알란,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어, glyceryl monostearate, 그 다음에 올리브유와 왁스, 히아루론산 고분자, 쑥 추출물, 세라마이드 리포좀, 나프리, 알로에 추출물, acetyl hexapeptide, 라벤더, 로즈마리, 사, 어, 얼루어까지 이렇게 다 준비가 됐습니다.
자, 그럼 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성을 준비를 할게요. 자, 물에다가 자, 비피다 먼저 넣겠습니다. 이십칠 그램, witch hazel 이십사 그램, 자, 브로콜리 추출물 십 그램, 나이아신아마이드 이 그램. 자, 먼저 가열을 할게요. 조금 큰 용기에다가 자, 오일을 하겠습니다. 스쿠알란 십오 그램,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삼 그램, glyceryl monostearate 일 그램, 올리브 유화 왁스 이 그램. 요것도 두 개 다 가열을 할게요. 자, 여기는 지금 먼저 올려놨고요. 얘는 깔끔 주걱을 이용해서 자, 저어줍니다. 예, 가열을 해서 얘가 어, 금방 오일이기 때문에 금방 오르거든요. 그리고 양도 작고, 그래서 어, 왁스를 녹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먼저 올려놨잖아요. 그죠? 연기가 나면 칠십 도 정도가 되는데 지금 연기가 살짝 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얘가 먼저 됐네요. 다 녹여졌습니다. 지금 나기 시작했죠? 저 온도가 쑥쑥쑥쑥 올라갑니다. 자, 칠십 도가 됐습니다. 자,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이렇게 저으면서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핸드 블렌더를 가지고 살짝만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정도만. 다섯만. 자, 그래서 얘를, 이 거품 많이 생겼죠? 거품이 없어질 때까지 저어줍니다. 여기 어, 거품이 많이 생겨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보다는 조금 작게 돌리셔도 돼요. 유화가 잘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열심히 저어줄게요. 뭐 다른 거 하셔도 돼요. 음악을 듣는다거나 책을 본다거나, 책을 좀 보기에는 좀 그렇고 영상을 본다거나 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초보자들은 이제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 눈으로 이렇게 열심히 쳐다보면서 저어주시는 것도 좋아요.
오 분 정도 넘게 저었더니 약간의 점도가 나왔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완전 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첨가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아루론산 고분자 해서 저어줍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요, 점도가 조금 더 생겨요. 조금씩 조금씩. 자, 그 다음에 쑥 추출물, 세라마이드 리포좀. 보이세요? 점도가 아까보다 더 생겼죠? 점도가 더 생겼어요. 자, 그 다음에 알로에 추출물, 나프리, 자, 아세틸 헥사펩타이드, 라벤더 다섯 방울, 로즈마리, 얼루어 한 방울. 자, 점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렇죠? 로션처럼 걸쭉해 보이죠? 이렇게 어떠신가요? 자, 거품도 거의 다 죽었고 이제 미세한 거품은 남아있긴 하지만 이상한 정도는 아니라서 일단 이렇게 마무리하고 어, 통에다 넣겠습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따라라란 따라 완성됐습니다. 자, 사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 여기 짜도 되고 우리 여기 아까 남아있던 거 살짝 사용해볼게요. 자, 여기 지금 남아있는 거 보이세요? 어, 안 내려오죠? 그러니까 점도가 생겨있는 로션이라는 거죠. 자, 이 느낌. 그래서 이렇게 바르면 아주 부드럽게 발리고요. 피부가 되게 매끈해요. 되게 매끈해요. 이렇게. 자, 바른 손, 안 바른 손. 표시 나나요? 여기는 안 바른 거, 여기는 바른 거. 반짝반짝하죠. 자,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남자분들이 사용하기에는 그렇게 무겁지 않고 가볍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제형이 탄생을 했습니다. 이거는 어, 여성분들도 같이 쓰셔도 돼요. 단지 이제 향기가 남편이랑 같이 사용을 한다면 이 향기가 좀 싫다 그러면 다른 향기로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라벤더랑 로즈마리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어, 굳이 여기 얼루어 향기는 어, 남자의 향기를 조금 더 가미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사용하시는 남성분들이 이런 향기를 좋아하신다 그러면 이 향기를 좀 넣어주시고, 또 이렇게 향수 향기 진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한 방울 정도면은 되게 은은한데, 어, 이런 뭐 향수 향기 자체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로마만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며칠 전부터 저희 남편 얼굴이 좀 빛나기 시작하는데 제가 테스트한다고 이걸 계속 사용을 했었거든요. 본품을 저는 미리 지금 테스트 한다고 줘버렸는데 이 영상 보시고 따라 만들어가지고 여러분의 사랑과 정성을 듬뿍 담아서 어, 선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질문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관련한 원료는 저희 천연사랑 사이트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구매해서 만들어 보시고, 어, 제가 레시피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재료를 다양하게 하시면 좋긴 하겠지만 어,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추출물은 추출물대로 묶고 어, 수상은 수상대로 묶고 해서 꼭 필요한 원료들만 구매를 하셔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프로젝트 이 탄까지 했습니다. 스킨하고 로션을 이렇게 만들었죠. 자, 그럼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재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따라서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그이에게 선물을 하시고, 여러분들의 수고를 좀 덜어주고자 스킨과 로션 이 세트를 선착순 열 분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 내가 꼭 이거를 받아야 된다라는 그 구구절절한 사연을 좀 적어주시면 제가 이 두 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로 예쁘게 포장까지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사용을 해보시고 아, 좋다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 또 영상 보시고 또 따라 만들어서 어, 계속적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편, 남친, 남사친 모두 블링블링하게 만드는 세상을 위해서 <laughs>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나를 부르는 매혹적인 향기, 내 남자의 향기, 향수 만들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멘트하고 돌아갈게요. Change your destiny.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오드리의 블링블링이었습니다. 블링블링. 선물 받아가세요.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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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